안녕하세요, 알타마이폰입니다. 지금은 Gopro MAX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 이렇게 건드럭건드럭거리니? 하이퍼스무스가 적용되어 있는 360도 촬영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하늘 참 멋진데 저 하늘도 잘 나왔으면 좋겠고요. 단풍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그런 것도 잘 표현됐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마이크가 전체적으로 6방향에서 음성을 녹음하고 있기 때문에 소리가 어떻게 녹음될지도 굉장히 기대되고요. 글쎄요, 이게 과연 제 취향에 맞게 나와서 잘 동작을 할 수 있을지는 더 써봐야 알겠는데, 일단은 퓨전보다 많이 가벼워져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일단 또 계속 가보죠. 이게 지금 주말인데 판교에 제가 일하고 있는 스타트업 캠퍼스에 나와 있습니다. 스타트업 캠퍼스에 놀러 오시면은 커피를 사드릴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커피가 건물 안에 카페가 없어요. 그래서 커피를 사드릴 수 없는 커다란 단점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평상시대로 말하고 있는데 얼마만큼 녹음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.